그랬었었고, 도연 선배님이랑은 사실은 그 즐거웠던 기억보다는 되게 그러니까 도연 선배님이랑은 엄청 치열했어요. 그러니까는 제가 배우랑 이제까지 일하면서 가장 치열하게 일했었고, 그리고 가장 예민하고 저도 신경 써서 일을 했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안 지려고 했어요. 저도 그 선배님이 무슨 얘기를 하면은 제 의견을 선배님한테 납득시키고 설득시키기 위해서 무던히 노력을 했었고, 경호 선배님 얘기를 여기서 꼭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
알겠습니다. 네, 전도연 배우님 어떤 게 기억에 남으세요?
아니, 저는 매 씬 그리고 매 촬영 기억에 많이 남는데, 저는 이제 이 길복순이라는 작품을 하기 위해서 감독님하고 굉장히 이제 시나리오 작업 단계에서부터 많은 소통을 했었거든요. 그리고 감독님이 저에 대해서 좀 많이 관찰도 하고, 그래서 저는 굉장히 호흡이 잘 맞을 거라고 생각했어요. 그리고 감독님은 항상 아, 나의 현장, 나는 일을 굉장히 즐겁게 한다라고 했는데 첫 촬영서부터 너무 놀랬죠. 감독님 소리 지르고 너무 예민하셔가지고 사실 조금 놀랬어요. 그래서 물론 일은 치열하게 해야죠. 저는 좀 일을 치열하게 하는 편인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현장에서도 감독님하고 소통을 굉장히 많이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, 제 기억나는 건 감독님이 direction을 주실 때 이렇게 얘기하고 제 대답을 듣지 않고 가버리세요. 그러니까 예, 그거는 또 제가 그것을 납득했든 안 했든 또 저의 몫인 거잖아요. 그리고 감독님한테 그런 원하는 direction을 받았을 때 그걸 또 해내야 되는 게 배우고 또 해내고 싶은 마음이 있고, 그래서 그런 시간이 몇 번 있었죠. 예. 그래서 나중에 가서 얘기했을 때 그냥 칭찬에 되게 인색한 감독님이시기도 한데, 아, 저는 선배님 해내실 줄 알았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. 좀 분하긴 했는데 그래도 잘 해냈다니까. <laughs> 속으로만 기뻐했어요.
네, Esom 배우님 마지막으로.
저도 이제 배우들 봤던 느낌.